어, 저희는 이제 오늘 로마의 첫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 늦게 도착해서 밥도 못 먹고 그냥 잤거든요. 지금 바티칸 시국을 먼저 구경하려고 이동하고 있어요. 아, 음.
시원하다.
바티칸 시국이 그 이탈리아 안에 있는데 하나의 독립된 국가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상징적인 의미로 독립을 시켜준 국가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breakfast 한번 먹고 이동을 해야 되나? 가서 먹어야 되나?
응, 배는 조금 고픈데.
어디 여기 먹을 데가 없나? 아니, 오늘까지만 날씨가 화창하고 유럽 전체가 거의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랑 스위스가 다음 주까지 계속 비가 오던데.
비 안 오는 곳을 최대한 찾아보고 피해 가야 될 것 같아.
어. 어. 비 안 오는 대로 그냥 찾아서 어차피 다음 계획이 없기 때문에. <laughs> 메트로를 찾아라, 메트로.
밤이다. 밤.
<laughs> 주스 이런 거 파나? 여기는? 와, 빵 맛있겠다. 아니, 빵 종류가 되게 많아요.
라즈베리랑 피스타치오랑 초콜릿 잼.
어. <laughs> 그냥? 어, 쏘리. <laughs> 어, 아니, 가격은 얼마 비싸지가 않습니다. 커피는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사이? 빵도 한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비싼 게 한 삼천 원, 사천 원? 음. 와, 맛있겠다. <laughs> 아, 맛있겠어. 라떼 마끼아또. 저희는 도너츠 하나랑 그 다음에 요거 크로아상, 피스타치오 크로아상 하나 시켰습니다.
피스타치오.
와, 여기 이렇게 밖에를 다 보면서 먹을 수가 있어. 저희가 시킨 게 카페 마끼아또,
커피를 카페 마키아토, 카페 모카? 아니, 아닌데? 카페,
마키아토랑 그 다음에 카페라떼.
카페 라떼. 어. <laughs> 카페 모카래, 갑자기.
어. 어. 들, 음.
흔들리니까 조심. 한쪽으로 밟자, 이쪽으로.
근데 진한 커피에 그냥 거품, 우유 거품을 올려준 그 맛인데? 요렇게 해가지고 오 점 구 달러, 오 점 구 유로 나왔습니다.
얘가 커피 맛이 더 진하고 강하고, 얘는 좀 우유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음. 음. 먹어봐. 빵.
가이드가 따로 없네.
그냥 들고 먹어야 되나 보다. 피스타치오 크로아상. <laughs>
이쪽을 아직 안 먹어서 지금은 그냥 일반적인 빵 맛.
그냥 크로아상? <laughs>
음, 맛있어. 힘드네. 이렇게 들어야 돼.
아니, 크로아티아에 있다가 오니까 진짜 물가가 싼 것처럼 느껴져. 이렇게 먹어도 만 원이긴 한데.
음.
맛있어? 무슨 크림이야?
아직 크림이 잘 안 나오네. 한번 물어주지.
<laughs> 와, 아침에 빵에 커피를 얼마 만에 먹는지. <laughs> 어, 아, 근데 빵이 진짜 맛있습니다.
좋아.
음, 하나에 한 천오백 원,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분위기도 좋고 아침을 시작하는 기분.
어. 음.
메트로 타러
음, 여기는 이제 메트로 타러 가는데,
바티칸 시국부터.
음. 확실히 지하철역은 한국이 진짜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약간 분위기가 뭔가 막 무서워. 약간 <laughs> 어두컴컴해 지하철이.
역마다 다른가? <laughs> 여긴 좀
어. 어, 뭔가 음침한, 약간 우리의 그냥 어, 지하 도로? 지하차도? 어, 그런 데 같아. 아니 이렇게 역을 나오면 이렇게 티켓 파는 데가 있어요. 역 나오자마자. 여기 역 이름이 옥타비아노? 역인 것 같은데 이렇게 티켓을 팝니다. 가격이 똑같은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 관광객들이 엄청 많, 많아요. 어, 꼈는데? <laughs> 어, 진짜.
관광객 중 하나야. 우리도 바티칸 가는데. <laughs>
어. 아니, 가는 길은 어렵지 않은 것 같아. 그냥, <laughs> 그냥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laughs> 그냥 가이드 따라가면 돼.
근데 그걸 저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지금.
어. 어.
인도를 점령했다.
아니, 길 자체는 워낙 가이드가 뭐 이렇게 무슨 지팡이 같은 거 막 들고 다니니까 그거 따라가면 되긴 하는데 이미 여기 길이 꽉 차가지고. 아, 그리고 저희 그 지하철역에 있는 티켓 부스는 약간 수수료 받는 것 같아요. 삼십육 점 몇이라는데 어, 저희가 알아보기로는 십칠 유로였거든요, 한 명에. 근데 삼십육이라고 두 명이 삼십육인 거 보면 수수료 뭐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박물관 앞에 가서 정식으로 그냥 표를 기다리더라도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가이드가 가방 앞으로 하라고 시켰나 봐. 그러니까 앞으로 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러게. 어, 저희는 지금 맥도날드에서 와이파이를 좀 이용하고 이제 바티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바티칸 투어를 가이드를 끼고 하면 좋은데 저희가 예매를 못하고 와가지고 이게 보니까 어플로 오디오로 듣는 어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티칸을 이만 원 내면은 그 오디오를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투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가이드가 없어서 그렇게 셀프로 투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폰을 끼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와, 어.
근데 어떡해?
저희는 성베드로 성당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요. 박물관은 진짜 와, 사람 진짜 한 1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와. 저희는 대성당 먼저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와, 대성당 장난 아니야. 이거 봐봐.
응.
와.
It's okay.
와. 아니, 이 라인 자체가 다 그 입장하는, 대성당 입장하는 줄이래요.
바티칸 역사
와, 아니, 중간까지 갔다가 저희 나갔거든요. 이게 박물관 입구인 줄 알고.
줄 기다리면서 이 아까 다운받았던 오디오를 들어야 될 것 같아.
응.
바티칸 소개 같은 거?
어.
어, 역사랑.
아니, 이거 가이드, 오디오 가이드 너무 좋아요. 이거 무조건 들어야 돼.
음.
가이드 안 하시는 분들.
음. 줄 서면서 기다리면서도 뭐 들으라고 안내가 잘 나오고, 뭐 주의사항이나 추천 동선 같은 게 잘 되어 있어서.
어. 음. 음. 동선까지도 다 나오니까 무조건 추천. 와. 이 위에 많은 동상들까지 다 세워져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데가 성베드로 성당. 바티칸 뮤지엄은 다른 데래요. 입구가 좀 다른 곳인 것 같아요. 와, 저기 분수까지 있는데 바람에 분수 물이 날려가지고 시원합니다. 와, 씨. 아직도 줄이 이만큼 남았네. 어, 저희 바티칸 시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laughs> 와, 여기 엄청 거대해. 엄청 거대해. 이렇게 동상들까지. 지금 보이는 성베드로 성당을 먼저 갔다가 저희는 바티칸 뮤지엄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 와. 아니, 안에가 엄청 커. 엄청. 대박. 와. 와, 여기 피에타상이 있습니다.
Cappello per favore.
아, 피에타 동상이 있습니다.
저기다.
이, 이, 이제 예배 하나 봐요. 이 중앙제대 위쪽이 미켈란젤로가 설계한 그림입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Similmente e conseguentemente alla scelta definitiva, è la scelta libera da parte di Dio di salvare l'uomo, consegnandosi all'uomo. Paradosso della fede cristiana, che crede in un Dio che si è fatto uomo, in un morto che è risorto, in una vergine che è madre. Ma è
와, 저기 비둘기 있는 데가 유리가 아니라 돌이라고 합니다. 돌.
와, 저희 지금 성베드로 성당 지금 돌고 왔는데 오디오 가이드북 진짜 강추 강추.
<laughs> 유익합니다.
와, 이거 모르고 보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엄청.
아직 museum은 안 들어갔는데 이 박물관만, 아, 요 베드로 성당만 봐도 진짜 강추합니다. 얘 뭐야? 아, 여기 바티칸 군인이라 그랬어. 지금 나오다 보면 이렇게 피티라고 써져 있는 곳이 있는데 이게 post office인 것 같아요. 아마 우체국 같은데 여기서 우편을 써서 한국으로 직접 보낼 수 있다 하더라고요. 여기 들어가서 한국으로 보낼 우표를 하- 우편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표. 안에는 촬영은 안 된다고 해서 여기서 찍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저희 잠깐 배고파서 피자랑 뭐 먹으러 왔는데 여기 가까운데 평이 좋습니다.
피자랑 파스타.
아, 아 여긴 여긴가 봐.
꽉 찼네.
응. 그러게? 자리가 없네?
그러게? 먹고 싶은데, 여기서.
여기 맛집인가 봐. 아니, 가격이 엄청 싸. 여기서 여기서 사, 오 유로면은 진짜 혜자 아니야? 와, 피자 종류 진짜 많아. 피자 파스타를 먹으러 왔습니다. 파스타는 한 칠 유로?
응. 우리 까르보나라 시켰지요?
음.
여기.
까르보나라 칠 유로랑 그 다음에
그리고 시킨 게 이건가? 이름? 아니면 요거 둘 중 하나인데.
보스치놀라? 잘 모르겠는데 일단 어 여기 보이는 걸로 시켰어요.
<laughs> 그냥 저기 보이는 걸로 시켰거든요. 고기가, 고기랑 버섯 든 걸로 <laughs> 골랐어.
음. 고기 들어간 피자? 우리나라 불고기 피자 같은 걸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콜라.
그리고 콜라.
만들어지는 걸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응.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 되게 친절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다른 나라보다 오히려 마음이 편합니다.
응.
친절하고.
표정에서 그냥 웃는 모습이 있어서 분위기 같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아, 배고파 죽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걸었어.
이걸 먹고, 먹고 이제 투어를 더 힘을 내서 하면 될 것.
음. 아, 드디어 이탈리아에서 첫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진짜 제대로 된 식사는 처음이다.
음.
음. 먹어봐. 그냥 손으로 먹는데?
뜨거워. 방금 나왔어.
<laughs>
Grazie mille, no, grazie a voi, grazie, grazie, buona giornata, grazie, arrivederci.
와. 음. 방금 나와서 맛있다.
음,
토마토 맛이 엄청 강하지 않아?
음. 엄청 바삭바삭하네.
케찹이 아니라 생 토마토의 맛. 이게 무슨 향이지? 바질?
버섯향인데 이거?
버섯이야?
양송이 버섯인데?
이거 엄청 짭짤하다.
음, 짭짤하다. 근데 맛있네.
응. 까르보나라도 먹어보세요.
음.
<laughs>
No, questa, questa fuori a sinistra. Ah, ah, e pure questa, questa del signore seduto là insieme, questa per il signore, sempre lì ah.
하나.
Sono seduti insieme.
어, 맛있는데?
응.
La portare via, ma...
까르보나라 먹어봐.
Ok. <laughs>
Una lasagna alla bolognese,
Ok.
까르보나라 먹어봐.
eh, spaghetti alla carbonara dos,
Ok, prendi questo. Dos spaghetti carbonara, ok.
sì, un linguine al pesto.
Ok.
Un cappone es una caprese.
Una pizza caprese, ok.
Y de beber lo cogemos nosotros la bebida.
De beber pueden coger de allí tranquilamente, no se preocupen. <laughs>
¿Qué quiere beber, María?
Ok.
우리나라 까르보나라랑 어때?
전혀 좀 다르고 짭, 응.
나 완전 달라?
짭짤한 맛이 좀 많고
음.
이 위에 뿌린 게 후추인가? 후추 맛이 좀 강하고
음. 섞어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고소한 맛은 조금 덜한 것 같아. 우리는 그렇게 고소한 맛으로 먹잖아.
크림, 그, 크림 맛은 없다.
음, 좀 덜하다.
음. 음. 십 점 만점에 몇 점?
음, 한 육 점 오? 막, 막 맛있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먹을 만은 한 이런 맛이구나 싶은?
<laughs> 응, 응, 응.
잘 비벼 치즈가 막 올려져 있어서 제대로 비벼 먹을 맛.
음. 일단 배고프니까 빨리 먹, 먹고 해야 될 것 같아.
음.
아, 배불러요, 배불러.
<laughs> 콜라도 맛있네.
<laughs> 아, 아니, 그 까르보나라는 면이 약간 강황가루 들어간 것 같은 느낌?
<laughs> 다 맛있어. 음, 노란색이긴 했어.
음.
음.
우리 비행기에서 노란 밥을 먹었는데 그 향이 약간 나요.
음, 그게 배어 있나 보다.
음, 음,
그걸 면을 바탕으로 해서 치즈랑 약간 베이컨 맛 나는 고기, 뭐 소세지 같은 거 올려져 있고 후춧가루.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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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피자는 진짜 맛있고, 아,
까르보나라는 그냥 아, 까르보나라 여기서는 이런 맛이구나 <laughs> 알기 위해 먹었어요.
어, 어, 어. 한국 거랑은 일단 다릅니다, 맛은. 그래서 바티칸 시국 그 조금만 벗어나면 음식점들 구글링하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피자 가게 여기서 제일 가까운 피자 가게 그냥 들어간 건데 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음. 친절하시고 손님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 아, 알, 알바생인지 사장님인지 어, 너무 친절해 진짜.
<laughs>
<laughs> 영상은 사람이 많아서 좀 못 찍었는데
Have a good day를 <laughs> 한 분 한 분한테 다 인사를 해주셔.
음, Have a good day를. 그치.
계산하고.
그럼 이제 저희는 museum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Museum.
이 부가 이제 또 기대된다.
아.
<laughs> 재밌었어.
<laughs>
가이드 들으면서 하니까.
음. 어, 이제 바티칸 뮤지엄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티켓도 여기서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 뒤에 보시는데 이렇게 리셉션에 가시면 이렇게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Museum 티켓.
어. 보면은 하나에 십칠 유로. 그래서 삼십사 유로 두 명.
맵이랑 같이 이제 보면서 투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요 티켓을 가지고 이렇게 한글 표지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티켓이라고 써져 있는 표지판을 따라가시면 돼요. 가보자. 아, 지금 이렇게 이 층에 올라오니까 여기 buy ticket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원래 신용카드는 여기서만 해주는 것 같고, 저희가 갔던 데는 원래 현금으로만 해주는 것 같은데 그냥 그 사람이 없으니까 저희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저기 다산이에요, 지금.
와, 이거 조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첫, 이거 그림이래요, 그림. 와, 와, 와. 라파엘로의 작품들입니다. 와. 와, 저희 성당이랑 오늘 바티칸 박물관이랑 이렇게 두 가지를 보고 왔는데, 박물관도 그 오디오 가이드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 없으면은 그 안에 보는 내용들이 뭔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림이구나 하면서 지나갈 것 같아요.
음, 어디에 초점을 맞출지 모르니까 어려울 것 같은데 설명 들으면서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와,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이만 원이 안 아깝습니다, 진짜. 이제 빨리 콜로세움이랑 트레비 분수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원형으로 생긴 요 다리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출구.
출구를 이용해서 나가보겠습니다. 와, 나선형으로 생겼는데 너무 무서운데? 와, 폰 떨어뜨리면 끝.
음, 떨어지는 거 조심하라는.
와, 저희는 이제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laughs> 콜로세움이랑 어디 봤었지? 콜로세움이랑 아, 트레비 분수랑 콜로세움 보고 왔는데 핸드폰이 저희 꺼져가지고 어, 그 기, 집을 찾아오느라 엄청 고생했어요.
트레비 분수.
그냥
테르미니역 근처라는 거를 기억하고 물어물어 와서 어제 캐리어를 끌고 왔던 길을 막 기억해서 왔었어요.
응. 아, 아, 맞아. 테, 테르미니 역만 찾아가지고 그냥 그 역에서 어제 내렸던 셔틀버스 정류장 찾아서 기억을 더듬어서 왔습니다.
집을 찾아서 다행이에요.
음. 지금 이제 핸드폰 충전하고 저희 음식 포장하러 왔습니다.
우리가 원한 진짜 프라이드 치킨.
음. 어, 오늘 낮에는 저희 스파게티랑 피자랑 뭐 먹고 싶은 건 먹어가지고 저희 치킨이 먹고 싶어서 여기 프라이드 치킨 십이 유로의 치킨 세트 뭐 onion ring이랑 해가지고 있어요.
어, 치즈 스틱도 있나 봐.
치즈 스틱이랑 이런 게 있어서 이거 가지고 맥주 사서 방에서 간단하게 먹을 겁니다.
맛있겠다.
음. 지금 벌써 아홉 시가 넘어가지고 여기는 열 시 되면은 식당을 웬만하면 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싸서 포장해서 먹으려고요. 내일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어, 오늘 일정을 일단 완료했고 내일은 어디 갈지 이제 숙소에서 맥주 먹으면서 찾아볼 거예요.
오늘 일정 완료. 치킨 먹으면서
그럼 내일 영상을 다시 올릴게요.
올릴 거야.